새들이 지저귀는 5월의 화창한 날씨와는 다르게 시험 공부로 하루하루 고통받는 영크가 있었다. 공부를 마치고 나온 어느 날 영크는 억울할 만큼 좋은 날씨를 보며 결심한다. 하, 이런 날씨에 공부만 하는 건 범죄야. 나 피크닉 갈래. 그래서 영크가 직접 나와봤다엘. 5월의 캠퍼스 피크닉. 우리 학교에는 잔디가 깔려있는 비행기 옆에서 돗자리를 깔고 피크닉을 즐기는 특이한 전통이 있다엘. 이런 전통에 영크가 빠질 수 없지. 5월 캠퍼스 피크닉 영크와 함께 즐겨보자엘. 나는 피크닉 음식으로 유부초밥을 선택했다엘. 하나씩 나눠 먹기도 좋고 정리도 간편해서 피크닉 음식으로 최고였다엘. 친구들과 장난치며 아주 맛있게 나눠 먹었다엘. 유부초밥만큼이나 피크닉에 어울리는 음식이 또 뭐가 있냐엘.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달아달라엘. 그리고 빠질 수 없는 텀블러 사용. 카페에 가서 텀블러에 테이크아웃을 부탁했다엘. 일상 속 사소한 노력이 중요하다는 사실 모두 알고 있냐엘. 영크의 친구는 이 자리가 편안했는지 누워서 피크닉을 즐겼다엘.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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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
괴물 말고. 어, 산.
산초코 물좀 살려주세요.
에잇.
그리고 우리 모두 문화 콘텐츠를 전공하는 학부생이라엘.
이 OST 진짜 이름
그래서 자연스레 요즘 관심 있는 콘텐츠를 공유하며 서로 의견을 나누는 시간이 생겼다엘. 쉬는 것도 힐링이지만 이렇게 좋아하는 분야를 함께 공부하는 사람들과 이야기하는 시간이 정말 소중했다엘.
야마자키.
최근 LS도 배우 임원희님을 모델로 한 유튜브 광고를 게시했다엘. 모델 데뷔를 위한 도전이 광고에 녹여져 있다는데 정말 궁금하지 않냐엘? 지금 바로 LS티비 채널로 이동하라엘.
그런 거 쓰고 있는 그런 느낌. 그때 커피 마신관 찍으신 배우분이 진짜 완전 잘 어울려. 근데 나 공부하기
피크닉 내내 현실이 아닌 꿈속 있는 기분이었다엘.
애들 뭐 하도 안 만나가지고 나오라 그랬는데 나 안 될 것 같아. 맨날 이지랄.
마지막으로 친구들과의 추억을 기록하기 위해 영상도 찍었다엘. 서로 조금 뚝딱이는 모습도 청춘의 한 페이지처럼 느껴졌다엘.
이거를 아무 소리 안 넣고 넣어야겠는데?
그리고 깔끔한 뒷정리를 위해 주변 쓰레기들을 치우고 먹은 음식을 정리했다엘. 영상을 공부하는 전공생들답게 영상 마무리까지 촬영했다엘.
아니, 한번 보자.
이번 피크닉은 공부와 과제로 지친 영크를 위로해주는 시간이었다엘. 앞으로 이 행복한 기억을 가지고 더 열심히 지내보겠다엘. 그럼 안녕.